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아침 뭐 일찍 나시더니 어떻게 지금 들어오? 아유, 뭐, 하시는 일이 바빠.
아, 바쁘지.
아, 아유,
아침 새벽에 다섯 시에 들어갔다가 이제 오는 거네. 아, <laughs>
아이고. 아니, 근데 지금 손에 든 건 뭐예요?
아 이거, 아, 이거 우리 봉장에 저 벌 키우는 데 옆에 계곡에 물이 흐르거든요.
어, 예, 예.
근데 이제 그 옆에 미나리가 있어요. 아유, 뭐야.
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은 미나리 좀 무쳐 먹고 미나리 좀 갈아 먹으려고.
아.
그러려고 뜯어왔지.
아이, 미나리 좋죠.
<laughs>
아이, 미나리가 피를 맑게 해준다는데, 예, 예.
아, 이, 이 미나리가 피를 맑게 하나? 아, 이게, 근데 이게 있잖아요.
아유, 그, 예,
뭐 이렇게 지저분해서 큰 게 아니라 산 계곡에 이런 데 있는 거라서 있잖아.
예, 예.
이거 먹어봐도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어.
아유, 그러면 뭐 향이 좋고, 예, 예.
향이 끝내주고 진, 진짜 맛있어 이거.
아니, 이거 시중에서 저거 그런 미나리는 살 수도 없어.
아, 이거 뭐 구할 수가 없죠.
예, 예,
음. 오늘 아침에 아침 안 먹거든.
예.
그래서 갈아 먹어야지 뭐 또.
아,
이게
아이, 그 뭐, 저, 저, 오가피 아니야, 또.
아, 이거 오가피나무야.
예, 아이, 참, 야, 아이, 예,
잘하시네 우리 교장 선생님. <laughs> 아침에 이 오가피 순 끝에 거 요거 이제 햇순 햇순 요거 햇순 하면은 그죠 이거 요거 좀 따고
어, 맞아, 해순 따이지, 예, 예, 아, 예,
이제 또 아, 집에 이제 시골에 좋은 게 말이야. 뭐 상추고 뭐 토마토고 다 키워서 먹으니까 아 이게 좋아.
어, 예,
이게 상추 맛도요.
예.
온상에서 키운 거하고 집에서 거름해가지고 키운 거하고 맛이 틀려.
아, 아이, 그럼, 노지에서 기른 게 아삭아삭하고 훨씬 맛있죠. 예, 예, 예.
아삭아삭해. 어, 교사님 많이 하시네. 이제 이 귀농하셔가지고 진짜 이제 박사 다 되셨네.
아이, 저, 저도 이제 몇 년 됐잖아요.
에? 아, 그렇지.
<laughs>
그, 저, 저, 저기 방풍도 집어넣어야 돼.
예.
이게.
아니, 사장님 뭐 맨날 이렇게 좋은 거 드시니까 건강하시지.
아니, 뭐, 허기는, 아, 저도 오삼 년 뱀때 아닙니까? 육십팔 세 아니야. 어?
그러니까,
퇴직해가지고 군생활 중용을 제대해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사니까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
그, 아이,
예. 요거 있잖아. 사, 저기, 저 교장선생님. 방풍 있잖아.
예.
요 끝에 순. 야들야들 하잖아.
아이고, 좋고 말고입니다.
그 말고야, 이거 저 삼겹살 싸 먹어도 좋고, 그냥, 그냥 먹어도 맛있어.
예. 아이, 예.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그리고 요것도 집어넣고, 야, 이게 향이 대단하다니까? 향이 좋아.
예.
그런데 요거, 요거 집어넣어야지.
아, 아이, 당귀.
우리 그, 당귀, 당귀 아니야.
예.
야, 더 좋은 거 아니야, 당귀가.
이야. 예.
응? 이 당귀 횟수는 산당귀야.
또 이거 산당귀 아니요.
아, 그거 잘하시네.
예. 어. 아유, 참.
아니, 산당귀 어떻게 하셨어, 교장 선생님?
아이, 왜 당귀 이런 거 다 알아야지. 약초를 몰라가지고 어떡하고 촌에 들어와 살려면 약초 공부를 해야지.
이야, 천국에 공부 많이 하셨네.
예.
요게 당귀가 일반 당귀고 산당귀가 있는데, 산당귀야.
예.
요 향이 기가 막혀. 야, 박하 냄새가 나.
야, 진짜.
박하 냄새.
그러니, 사장님 뭐 이거 매일 이런 거 드시고 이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완전 청춘이야.
<laughs> 아니, 나 솔직히, 나 이 시골 와가지고 꿀벌 키워가지고 좋은 꿀, 화분, 프로폴리스, 좋은 꿀 먹고 말이야.
아, 예. 예.
이렇게 맨날 이거 뜯어가지고 이런 거 갖다가 갈아먹고 그러니까 건강 최고야. 그 다음에 이것만 집어넣으면 안 되겠잖아요.
예.
부추도 좀 집어넣어야 돼. 부추 맛 보일게.
아, 예.
음. 아, 이게 이제 일 년 내내 내가 먹는 부추 맛인데, 요것이가, 요 부추가 말이요, 시장에서 나오는 부추하고 맛이 틀려.
아이, 예. 예. 아니, 이게 본래 봄에 나는 부추는 사이도 안 준다고 그러잖아.
아, 원래 그런가?
예. 아이, 남편만 주는 거요.
요것도.
<laughs>
<laughs> 그리고 요 부추가 시내에서 파는 부추하고는 말이야, 맛이 틀려.
예. 아, 그리고 이거는 또 부추 종류가 그 부추하고 좀 다른 거지.
아, 아이고, 진짜 많이 하신다.
예. 예.
이야, 공부 많이 하셨네.
아이,
요거 부추가 향이 가장 못한 게 굉장히 맛있어.
예.
요것도 갈아 먹을 때 아침마다 갈아 먹거든요.
예.
요것도 섞으면 있잖아, 맛이 아주 좋아.
예.
근데 아유, 요 벌써 엄청 많이 컸네요, 이것도.
아이고, 이거 뭐 다 기르시는 거잖아. 이 봄에 그 맛 좋다는 비름나물 아니야.
응. 아유, 야, 우리 교장 선생님 이거 비듬나물도 알고 계시는구만.
아, 참. 아이고, 이거 비름나물 뿐입니까, 이거.
이게 비듬나물이 요거를 이렇게 부추밭에 이게 씨, 씨가 퍼져가지고 나오더라고.
예. 야, 좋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내가 없애려다가 해마다 요걸 해서 좀 뜯어먹고 했는데, 요 비듬나물을 들기름에다가 묻혀가지고 꿀초당에다가 해서 먹어봐.
아, 참.
아유, 아주 최고야.
좋고 말고죠. 예.
저, 저 토종 땅 있잖아, 우리 집에는.
뭐, 그렇죠. 예.
아, 저, 저, 교장 선생님 청계알 있잖아.
청계닭에다가 뭐, 예.
청계에다가 싹싹 비벼가지고 먹어봐.
참.
최고야, 최고.
예. 뭐, 청계달걀은 뭐, 콜레스테롤도 없다지, 뭐, 아이, 예.
응. 야, 그거 좋더라고, 고소해.
좋은 것만 싹 드시는구만.
응. 아니, 뭐, 닭자, 닭을 시골에 키워야 되는 이유가, 이 도시에 살면은 왜 음식물 찌꺼기 이거 있으면 그것 때문에 머리 아프잖아, 그거 처리가.
예. 그렇지, 예, 예.
시골에 살면 말이야. 음식물 찌꺼기 갖다가 부엌에 나오면 먹다가 닭장에다 탁 터놓으면, 아니, 뭐 닭이 그걸 먹고, 아주 그냥 삽시간에 깜짝같이 그냥 아주 알로다가 싹 바꾸는 기술자라니까요, 이것들이.
그, 예, 예.
닭이 기술자야, 아주. 그러면 지저분한 것도 처리가 되고, 근데 그 시간에 그 우리 저 토종닭이 한 거는 비린내가 안 나요?
아이, 예. 아유, 안 나고 말고죠, 뭐, 예, 예.
안 나죠? 굉장히 고소해.
집에서 기르는 닭은 달라요.
응, 맞아.
양계장 닭하고야 완전히 다르지.
그래요.
예.
아, 이제 그냥 뜯었으니까 이제 아침, 이제 위에서 갈아 먹어야 되거든?
예, 예,
아, 우리 집이 사무실이요. 들어오세요. 우리 사무실 한 번도 안 와보셨지?
예.
네, 들어와보세요.
아유, 뭐 사무실 아주 깨끗하게 정리해 놓으셨네.
네. <laughs> 이 시골에 사무실이 그렇고, 이게 저 유튜브 촬영하는 거고, 어?
아, 아, 예.
응. 이게, <clears throat> 내가 이거 보여드릴게. 이게, 여기 저, 감수가 저, 저기 갔어. 아, 상이 튀어야 되네, 이거.
아유, 사장님 뭐 이래 보니 그 뭐 표창도 받고 뭐, 야,
아유. 아이고. 아, 옛날에 한미연합사에서 미군들하고, 그 제가 저 인디애나폴리스하고 Lackland Air Force Base에서 Defense Language Institute 교육 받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한미연합사에 근무하시고 이러니까 그렇게 언어가 유창하시지.
미 국방성에서 봤는데, <laughs> 이제, 그러면 내가 아침 안 먹었으니까 좀 가루 먹어야 되는데, 가루 먹는 거 한번 보실래요?
예. 야, 그래요.
아유, 봐 보세요.
아이고, 한 잔 나도 얻어 먹고 좋지.
아, 그러세요.
예.
어, 그래서 한잔 하셔.
예, 예, 예.
아이고, 고마이 아주. 어? 어, 들어와요.
야, 알았어요. 예, 예, 들어갈게요. 예.
여기가 사실, 이거 안 와보셨지?
예. 예.
선생님네.
아이, 나는 뭐 이게 지하실인 줄 알았지.
여기가 사무실이야. 아, 이게 사실은, 이거 저 우리 사무실이, 꿀벌아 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실이야.
이야, 근데,
<clears throat>
아유, 사무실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여기서 유튜브 찍는 거야.
예.
<laughs> 여기서 찍는 거야. 어?
아,
시골에서 사는 게 다 그렇지요, 뭐. 어?
아이.
음.
근데 뭐, 요, 이건 또 뭐야? 아유,
아, 옛날에 저희가 이제 군 중용으로 제대로 했잖아요. 노무현 대통령 계실 때 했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한미연합사에서 근무를 했어요.
야,
어, 오랫동안 근무를 했고, 거기 있으면서 씨포아이 과장을 했었거든.
야,
그래서 그 클린턴 대통령 훈장을 그때 받았죠.
아, 야.
제가 이제 대위 때 Lackland Air Force Base하고 Defense Language Institution 뭐 이런 데서 교육을 미국에서 교육을 여러 번 받고, 그리고 이제 미군 부대에서 오래 근무를 했어요.
그러니 참, 예. 예.
작전도 많이 하고.
아, 그러니까 이 한미연합사나 뭐 이렇게 외국에 많이 다니시고 이래 놓으니까, 뭐, 아이, 언어가 워낙 유창하셔.
예. 예. 음. 제가 이제 사개국을 하고 international briefer입니다, 사실은 제가.
야, 아유, 예,
그래서 변호사님, 저 잠깐 보시죠. 앉아서 우리가 한번 갈아 먹어봅시다. 제가 매일 먹는 건데.
예,
<clears throat>
아, 우리 나이, 예,
이렇게 먹어서 건강에 좋아. 자, 먼저 뭘 집어넣어야 되냐면, 아까 뜯은 당귀 있잖아요.
예, 예.
아, 요것도 좀 당귀도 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방풍, 이 방풍을 또 집어야 되는 거야.
아이, 어, 예. 참, 이,
이거는 뭐 청정이기 때문에 뭐 물 다 씻지 않아도 괜찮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오가피 있잖아요.
예.
이 오가피도 좀 집어넣어야 돼.
아이, 오가피 꼭 넣어야 돼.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아까 그 쓴 이제 그 부추, 부추, 이 부추가 좀 들어가야 맛이 또 나.
음,
향긋해, 부추가.
예.
그리고 이제 미나리도, 어? 조금 좀 집어넣고. 어.
부추, 오가피, 아이,
네, 부추. 그 다음에 여기 뭔지 아시지? 이, 이게 무슨 꿀인지 아셔?
어, 꿀. 아이, 색깔이 보니까 방꿀 같아.
색깔이 진하지? 방꿀이야. 이게 오리지널 방꿀이야.
예.
<clears throat> 방꿀을 좀 집어넣고.
아이, 방꿀이 약이라는데, 예,
아, 이게 방꿀 좋아요. 이 젊은 사람들은 아카시아 꿀 좋아하시고, 뭐 취향에 따라 꿀이 여러 가지거든.
예,
피나무 꿀, 아카시아 꿀, 밤꿀, 뭐 쌀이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특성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 우유, 우유를 좀 집어넣고, 우유를.
예,
그 다음에 잠깐 하나 빠졌다.
아.
아, 화분을 갖다, 잠깐만요. 진짜 화분이 좋아요. 금방 할게요. 다, 다시 할까? 청소.
아이, 지금 갖고 들어오신 거 그거 뭐예요?
이게 꿀벌의 화분이라는 거예요.
아, 화분.
그리스에 있는 히포크라테스 세계적인 의학 박사는 지구상에서 우리 인류에게 가장 최고의 종합 비타민 영양제 그리고 음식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음.
예,
그리스의 의학 박사 히포크라테스가 가라사대 꿀벌의 bee pollen, bee pollen이라고 그랬어요.
예. 아, 비플레.
꿀벌의 화분.
예.
요거를 또 집어야 돼. 여기다가 어, 교장 선생님 나눠보니까 하나 더 넣자.
아,
아, 아, 뭐 까니까.
아이, 오늘 이거 먹으면 또 큰일 나네.
아, 사실 말이야, 이 화분이 전립선에 좋잖아요.
아이, 예.
그래서 이거 먹으면은 그 요실금 많은 분, 나이 드신 분 왜 저기 밤에 소변 자주 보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이거 먹으면 전립선이 좋아지니까 밤에 잠을 편안하게 자요. 그리고 사실 이게 정력제야, 사실은 이게.
아, 예.
야, 이게 아주, 그리고 피도 맑게 하고 여자분들 이거 먹으면 화장이 필요 없어. 그래서 광채가 나니까. 비타민, 단백질 폭탄이잖아, 이게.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뭔지 아시나 모르겠다.
아이, 모르겠는데요, 그거는?
이게 프로폴리스라는 거예요.
예. 아,
프로폴리스 원래 조그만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를 하얀 맹물에서 타면 이렇게 하얗게 변해요, 우유색으로.
예, 예. 아,
그러면 요거를 조금 집어요. 우리 매일 먹어, 이거를.
아, 그 프로폴리스 저기 항생제 역할 하는 거 아니에요?
딱 할 때. 네. 그렇죠. 항생제, 천연 항생제.
예.
그리고 몸에 염증 좀 다스리고 암도 좋고 건강에 최고야.
암에도 안 걸리고, 어,
그런데 우유도 둘이 먹어야 되니까 조금 더 넣자. 아, 나눠 먹어야 되니까.
예,
<clears throat> 네, 해가지고 저는 사실 이렇게 해서 매일 이렇게 먹어요. 아침 저녁으로.
예,
뭐 가서 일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지 뭐.
아,
뭐 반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예,
<laughs> 어.
음. 자, 이제 다 갈렸거든.
예, 예, 예.
이거는 교장 선생님도 한잔 하셔. 어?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데. 이게 이게 아침 저녁으로 먹으니까 말이야. 진짜 건강에 최고인 것 같아.
음,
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매일 밤 열두 시까지 잠을 안 자고 일하잖아요.
예,
이 나이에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이런 그 먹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아, 이제 한번 먹어보자. 이게 참 <clears throat> 이게 아침 저녁으로 먹는데 최고야.
예. 아이고, 먹는 소리도 좋습니다. <laughs>
아주 죽이네, 죽여. 응?
어,
야, 응? 이거 매일 먹어도 방풍, 오가피 쌉싸름하고 향긋하고 당귀의 맛도 나고, 이 밤꿀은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예, 예,
어?
예,
화분, 이게 정력제 아니야, 이게.
예,
어? 건강에 최고야. 프로폴리스 왔다야, 왔다. 아, 진짜 좋아. 먹을 좀 느끼는 건데 최고야.
예.
이게 우리가 옛날 우리가 어릴 때 참 힘들게 컸잖아요.
아이, 그렇죠.
컸덕거리면서 바쁘게 세상을 살아왔는데 이제 이게 나이 들어서는 시골에서 이렇게 한가하게 이렇게 벌도 키우고, 벌 키우면은 오 년에서 십 년 더 산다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
야,
몸에 너무 좋지, 새소리 말이야, 이게 좋은 거 먹지, 최고야. 아니 뭐, 근데 나만 먹으니까 미안한데 뭐 카메라를 맨날 찍지만 마시고, 알았어, 앉아 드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좀 이렇게 이제, 응?
예, 아, 예, 아유, 예.
다 드셔보자 이거. 아, 이거 좀 드셔보셔.